그룹 시크릿 출신 송지은, 34과 남편인 유튜버 박위, 36가 이별을 맞은 안타까운 근황이 전해졌다. 11일 송지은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다녀오겠습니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다. 같은날 박위도 소셜미디어 SNS에 송지은의 계정을 태그해 송지은은 미국행, 나는 대구행, Miss You라며 눈물 흘리는 이모티콘을 덧붙였다. 이별을 맞은 두 사람의 안타까운 근황이 전해졌다. 앞서 송지은과 박위는 지난 10월 서울 강남 모처에서 백년가약을 맺었다. 송지은은 지난해 12월 SNS에 제 삶에 선물과도 같이 찾아온 소중한 사람을 여러분께 소개한다며 박위와 열애 중이라고 공개했다. 송지은은 2009년 시크릿으로 데뷔했다. 멤버들과 매직, 마돈나 등의 히트곡을 냈다. 배우로도 활동 영역을 넓혔다. 박위는 2014년 낙상사고로 전신마비 판정을 받았다. 재활 끝에 전신마비를 이겨냈으며 휠체어를 타고 생활 중이다. 박위는 약 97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브 채널 위라클을 운영 중이다. 드라마 학교 2, 1999에서 2000, 기적의 형제, 2023, 아름다운 세상, 2019 등을 연출한 박찬웅 PD가 그의 부친이다.